Just close your eyes, breathe in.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뛰어넘 이해 못해. 의지해 know that that. They want know we bad. Don't stop 흔들린 채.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야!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One look, give 'em whiplash.
야.
우리 선배님이 질수 없다. 질수 없다.
제가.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뛰어넘 이해 못해. 의지해 know that that. They want know we bad. Don't stop 흔들린 채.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고맙습니다.
아.
제가 안 되는 아이돌 춤도 춰봤는데 사실은 저희 또 이예원 아나운서가 발레 전공이에요. 예. 이 자리에서 살짝 인사 좀. 예, 좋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수고한 오승기 아나운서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랍니다.
찐이야, 찐이야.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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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네, 진행은 아무나 하나, 아나운서는 괴로워.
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저희가 질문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OX로 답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나운서 시험 본 지 얼마 안 됐죠? 네. 예. 그때 기억나시죠? 나는 KBS 아나운서 시험 한 번에 합격했다. KBS 시험에 한 번에 합격했다 하면 동그라미, 아니면 가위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나운서 시험 그까이 거 대충 쉬웠다.
네.
누워서 떡 먹기였다.
자, 쉬우면 동그라미.
잘 드세요.
자, 하나, 둘, 셋.
셋.
들어주세요.
O, X가
오.
이야, 홍주연, 이예원 아나운서만 한 번에 붙었다.
5명, O가 2명. 쉬웠어요.
아니요, 쉽진 않았습니다.
앞으로 어렵게 해드릴게요.
떡먹기더라고요, 떡먹기.
떡볶이.
<laughs> 좋습니다.
아니, 요즘 진짜
네.
자, 한 분 한 분 이야기.
세상이 좋아져서 이렇게 한 번에 막 턱턱 붙고 하는데 사실은 KBS 아나운서 시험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오래 걸렸거든요, 제가.
맞아요. 얼마나 걸렸어요, 임지웅 아나운서?
제가 KBS 처음 시험 보고 이번에 합격하기까지 8년 걸렸어요.
8년?
와.
이야.
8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들어와서 너무나 행복하고
응.
와.
사실은 제가 아나운서 꿈을 갖기 전에 꿈이 좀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대단하다. 네.
뭐 가수도 되고
어떤 꿈 있었어요? 아나운서 가수 노래
오.
싶었고 뭐 축구 선수도 하고
잘하니까.
축구 잘하세요?
싶었고 배우도 하고 싶었고 또 개그맨도 다
배우. 아, 진짜요?
개그맨?
했는데 개그맨은 너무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럼 아나운서 쉽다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 개그맨 끼를 가지려고 제가 여러 가지 막 개인기도 해보고 막 이런 재밌는 웃기는 표정도 해보고 했는데
연구.
개그맨은 그게 중요하거든요. 얼굴 표정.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예, 보여주시면.
따라해보세요. 하고 머리를 세게 맞은 후 표정입니다.
네.
예.
자, 갑니다. 때려줘. 땡.
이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돼요?
와.
간다. 머리 누가 때렸다. 땡. 잘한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되네.
개그맨이 딱이었네.
그래서 개그맨은 제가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요. 아나운서 준비를 이제 26에 시작을 해서 8년이 걸려서 KBS에 들어왔습니다.
그렇구나.
진짜 늦게 들어왔구나.
예.
네, 그래서 앞으로도 깨지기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KBS 아나운서 최고령 기록을 가지고 있거든요.
최고령.
입사. 34살 12월에 입사를 해서 되게 좋은 동기들을 만나서 또 오래오래 회사에 몸을 담겠다라는 각오를 보내드립니다. 예. 저희 김진현 아나운서도 시험 면접장에서 많이 봤었거든요.
진현 씨는 얼마나 걸렸어요?
저도 사실 한 6년 정도 걸렸는데요. 이렇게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게 돼가지고 제가 대신에 임지웅 아나운서 덕분에 제가 굉장히 영해졌어요. 그래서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김진현 씨도 좀 나이 있게 들어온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시험장에서 임지웅 아나운서를 마주할 때마다 기뻤거든요. 아, 올해는 내 차례다.
아니, 아나운서들이 시험장 가면은 다 최종 면접에 올라오는 사람들이
봤던 사람을 또 보거든요.
그럼요.
네.
박철규 아나운서도 구면이고 근데 이제 나이가 어릴수록 사실 유리한 경쟁이다 보니까 네.
신입 아나운서니까.
저는 사실 이 두 분 때문에 너무 고마웠어요.
왜요? 뭐가요?
아, 이 두 분이 늙어서도 된다. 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아니, 더 나와봐요.
희망을 줬구나. 늙어서.
늙어서라니.
늙어서도 할 수 있다, 신입을. 그래서 아, 제가 사실 이제 나이가 있어도 신입에 비해서는 제가 좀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고민을 하다가 아, 이제 토익도 쳐야 되고 한국어 능력 시험도 쳐야 되거든요.
나이가 있어도.
이게 이제 마지막 그 만료 시한을 남겨두고 있어가지고 아, 어떻게 할까 지원을 할까 말까 했는데 이분들이 돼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했는데 아, 역시 이렇게 길을 터줬기 때문에 선배들이 후배들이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KBS 아나운서 되기 힘듭니다.
근데 진짜 김진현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는 딱 합격했다 전화 받았을 때 기분 어땠어요?
네.
네.
아, 사실 거짓말인 줄 알았죠. 그래서 자꾸 확인하게 되고 인터넷 창을 한 번 더 확인하게 되고 잘못된 거 아닌가 새로 고침 창을 계속 누르게 되고 그래서 합격했을 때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었는데 어머니가 너무 놀라셔서 지금 심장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조금 있다가 다시 전화하자고 하셨던 그때 기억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네.
그렇죠. 그때 다 그랬어. 허예원 아나운서도 막 그렇게 좋았어요.
진짜 저는 그때 부산 여행에 가는 날이어가지고 딱 부산역에 도착한 거예요. 근데 갑자기 띠링 하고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나 떨어지면 이번 여행 망하는데 어떡하지 하고 딱 봤는데 합격이어서 너무 행복한 부산 여행을 했습니다.
그치.
아니 근데 허예원 아나운서 몇 년 만에 합격했어요?
저는 4년 걸렸어요.
4년.
네, 그래서 사실 저희 동기인 이혜원 아나운서 보면서 아, 저 친구는 진짜 부럽고 나는 밖에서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었는데.
4년이요?
야, 4년이네.
4년이요.
난 9년이야, 9년 여기는.
조용. 상대적인 거니까요. 네. 그래서 사실 엄청 부럽고 아, 나도 한 번 됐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죠.
그래도 준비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합격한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엄진 아나운서는 얼마나?
저요?
네.
KBS는 한 번에 붙었죠.
최연소.
야, 최연소.
전 두 번.
뭐야, 나 4년 만에 붙었다 했는데.
예. 그랬구나. 근데 본인만의 합격 비결 같은 거 있어요?
네.
네.
저만의 합격 비결은 저는 살짝 좀 무식한 편이어가지고 사실 프로그램마다 다 손으로 하나 오프닝을 하나하나씩 다 썼어요.
예?
그래가지고 아까 개인기도 갖게 됐는데 정말 프로그램 많잖아요. 그리고 아침마당은 심지어 월, 화, 수, 목, 금 코너가 다 달라요. 그래서 그때는 그거를 다 했는데 지금 까먹었어요. 사실.
아이고.
지금 아직 군기가 빠졌군요. 허예원 아나운서 기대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나운서계의 원석, 예, 깨끗한 이혜원 아나운서 6개월 만에.
네네.
준비한 6개월 만에 됐어요.
본격적으로 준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됐는데 아, 사실 선배님이 되게 한 번에 쉽게 됐구나라고 말씀하셨는데 절대 아나운서 시험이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한 고민을 스스로 좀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길에 다니면서도 나는 어떤 사람이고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그래서 이런 내 부분들이 아나운서로서 어떤 점이 잘 맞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하고 다녔고 또 아나운서는 2차로 이제 필기 시험을 보는데 작문 시험이 있거든요. 보통 하나의 키워드를 던져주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창의적인 글을 쓰는 거예요.
맞아.
예를 들면 이제 길 가다 로또집이 보이면은 로또를 주제로 어떤 글을 써볼까 이런 걸 늘 이제 마음속에 담았고 아마
어려워.
어디다 쓸까?
예, 그런 고민.
네.
난 그걸 4년을 한 거야.
아, 죄송합니다.
예원 거 아니에요?
할 말이 없네.
네, 제가 더 말하면 이상해질 것 같고요.
네.
예, 죄송합니다.
역시 원석입니다.
그래요. 우리 정은혜 아나운서는 원래부터 아나운서가 꿈이었어요?
아니었어요.
그래요?
저는 처음에는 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의사.
네, 초등학교 6학년 때쯤 아나운서에 관심이 생겼어요.
오, 빠르다.
그래서 아나운서는 어떤 전공을 갖고 있을까? 제가 컴퓨터를 한번 찾아봤는데 전공이 굉장히 다양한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다른 전공 뭐 고민 안 해도 되겠다 싶어서 일단 나중에 후회를 할 수 있으니까 지금 공부 일단 열심히 하자 해서 대학에 들어갔어요. 제 전공이 응용생명화학인데 제가 사실 대학원까지 진학을 했거든요.
어려워.
어이구.
화장품 연구원이 되고 싶어서 대학원에 진학을 했는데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
적성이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정말 아팠어요. 말을 한마디도 못하고 연구를 하는 게 저한테 너무 안 맞더라고요. 아침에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퇴근할 때 안녕히 계세요 딱 이 두 마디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누웠는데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더라고요.
어지럽고.
말하고 싶어서.
네, 그리고 네, 이렇게 말하는 걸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말하고 싶어,
좋아하는데 그래서 겨울왕국을 그때 보게 됐는데 겨울왕국을 보면서 제가 눈물을 흘렸어요.
그 애니메이션을 보는데 울었어요?
네. 나는 이렇게 슬픈데 저기 저 화면에 친구들은 너무 행복해 보인다 갑자기 이 생각에 <laughs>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해서 해야겠다. 제가 아나운서라는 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대학교 방송국에서도 일을 했었거든요. 대학교 그래도 도전조차 안 했던 게 너무 후회가 될 것 같아서 해야겠다 싶어서 저희 교수님께 말씀을 드렸죠. 교수님 저 나가서 아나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정말 감사하게도 흔쾌히 너가 하고 싶은 걸 해야 한다 보내주셔서 이렇게 아나운서 도전을 했는데
그래서 몇 년 만에 합격했어요.
코로나가 터져버렸어요. 코로나가 갑자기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서 시험이 없는 거예요.
신입 안 뽑았잖아요.
네, 그래서 KBS는 두 번 만에 합격을 했습니다.
아, 그래도 두 번 만에.
네, 주연 선배님 보실 때 제가 보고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들어오게 됐어요.
이야, 그랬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OX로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퀴즈, 예.
자, 그래서 나는 KBS에 합격해서 후회한 적이 있다. 내가 왜 아니 지금 이렇게 했지만은 고생고생 하고 있잖아요.
아니 지금 뭐 얼마 됐다고 벌써 후회를.
내가 얼마 전에 새벽에 나가서 밤새 근무도 하고 녹화한 것도 알고 있는데 고생해서 좀 후회된 적이 있다. 힘들었던 적이 있다. 그러면 동그라미 아니면 가위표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잘 들어야 돼요. 지금 김진현, 박철규, 허희원 아나운서는 맞다.
왔다 갔다 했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니, 정은혜 아나운서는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왔다 갔다.
예.
지금 군기가 빠졌어. 지금 입사한 지 몇 년이나 됐다고.
후회를 한다.
그러니까요.
네.
후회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후회하는 영상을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자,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보시겠습니다.
선포하고 진화 작업을 벌이는데도
진화 말고도 모든 시옷 들어가는 다 사투리였어요.
아이고, 엄격하다, 엄격해.
지금까지 한반도의 절반 원유 가격의 벤치마크인 브렌트유가
갑자기.
은혜 씨 화장이 모니터로 보면은 저는 눈 밑에 반짝이 위에 반짝이밖에 안 보여요.
우리 팀장님들
지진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규모가 확인되지 않은 지진이 감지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사는 오늘은 속보였어요. 이것만큼은 좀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이혜원 씨는 왜 우나요?
저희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네.
이러지 마.
위압감과 긴장감이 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실 거예요?
1,300원 빅피겨가 깨진다면 달러화는 지난 1일 2월 1월 2일 이후
제가 볼 때는 입을 안 벌리는 것도 있지만 윗입술을 거의 안 움직여요.
맞아요.
왜 이렇게 예쁜 척하지? 하면서 본 게 그 이유가 그거예요.
너무 무섭다, 무섭다.
와.
후회하면 하네.
바꾸겠습니다.
이게 이제 합평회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 신인 때는 또 이렇게 뉴스 하는 것들을 보면서 프로그램 하는 거 보면서 평가하고 좀 이런 면을 고쳐줬으면 하는 것들을 다 얘기를 해주는데 저희도 다 겪었습니다.
예. 지금도 이렇게 무서운데 20년 전인 저 때는 어떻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저희는 더 힘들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지금 갑자기 다들 표정이 안 좋은데 할 말이 많다고 해요. 뉴스 합평에 대해서 할 말이 많다고 제가 들었는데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의 하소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네. 그래요. 기회 드릴게요.
누구 먼저 뭐.
저희 지인들이 저 영상들을 보시고 아나운서 생활 힘들겠다고 괜찮냐고 힘내라고 연락을 그렇게 주세요.
은혜 씨. 네.
은혜야 괜찮니? 힘내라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사실 저희 아나운서 선배님들 저 때 저렇게 무서웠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따뜻하고 친절하고 그러신 분들입니다. 그렇게 오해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먼저
잠깐만요. 제가 폭로할 게 하나 있습니다.
너무 대본을 읽는다.
폭로.
저는 사실 영화 배우들이 어떤 영화의 역할에 빠지면 거기서 몰입됐다가 빠져나오는 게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method 연기, method.
말씀하신 것처럼 지인 선배가 늘 다정하고 상냥한데 저 프로그램을 찍고 나서 갑자기 김진현 인사 요즘에 제대로 안 한다. 나 무시하니? 약간 이렇게 돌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빨리 예전으로 돌아와 주시길 우리 선배가.
저도 항상 그 지인 선배님께서 만나면 항상 존칭을 쓰세요.
네.
철규 씨 뭐 밥 먹었어요? 뭐 힘들진 않아요? 물어보는데 카메라 빨간불만 들어오면은 철규는 박철규도 왜 그렇게 말해?
박철규.
<laughs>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라고 갑자기 반말도 하시고 너무 무섭게 돌변하셔서 저도 빨리 카메라 빨간불이 꺼졌으면 좋겠어요.
아, 이 맺힌 게 많네, 후배들이.
아니 제가 그러면은 다 들어드릴 테니까 한번 다 얘기해 보세요.
예. 그래요?
다 얘기해 보세요.
저 해명 시간 해도 될까요?
해명 시간 해도 돼요.
아까 영상 보시면은 저한테 메이크업 지적을 하시는 선배님 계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그때 4단기 촬영이니까 예능이니까 조금이라도 조금 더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에 눈에 반짝이도 좀 올리고 그렇게 갔었거든요. 뉴스를 하게 될 줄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그렇게 뉴스를 하게 되어서 메이크업 지적을 받았는데 아 절대 뉴스를 할 때는 전 그렇게 메이크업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해명을 하고 싶었고요.
뉴스 그리고 얘기했잖아.
아 그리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하다 그냥.
제가 자칭 카리나 닮은 아나운서, 자칭 카리나 아나운서라고 기사 너무 많이 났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악플을 또 다시는 분들 때문에 마음이 많이 쓰였는데 제가 제 입으로 절대 자칭 카리나 닮았다고 한 적 없습니다.
아이고, 마음속에 이게 담아놨네.
카리나는 맞는데 자칭은 아닙니다.
네 아나운서 근데 오늘 이걸로 기사 한 번 더 뜰 거예요.
자칭 아니야.
카리나
카리나 아나운서 자칭 아니라고 밝혀.
그럼 이예원 아나운서는?
아, 저는 저 4단계가 나가고 나서 KBS의 공식 울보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슬펐는데 사실 이 운 게 혼나서 운 게 절대 아니고요. 제가 사실 잘하고 싶었는데 잘해내지 못했다는 그 생각에 혼자 울컥했는데 참고 있었어요. 회사잖아요. 울면 안 되죠. 그럼 발전이 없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제 참고 있었는데 고개를 딱 들었더니 주연 선배가 <laughs> 뒤에서 울고 계신 거예요.
아, 홍주연 때문에.
네, 그래서 네, 선배님이랑 저랑 이제 똑같이 경력이 없이 돌아왔으니까 그 마음에 공감이 가서 우는 거를 저도 이제 느낀 거예요, 그 순간에.
그랬어요? 그래서 울었어요?
제가 앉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 모습을 보는 듯해가지고 눈물이 나가지고 크게 혼나가지고.
울보의 계보가 있거든요. 홍주연, 이혜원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서 사실 감동의 눈물이었어요. 그거는 혼나다가 약간 빛이 이렇게 한 줄기 딱 내려왔다고 해야 될까요?
홍주연 빛이 내려왔군요. 그러면 이예원 아나운서도 그렇다 치고 허유원 아나운서도 할 말이 많다고.
네.
네, 저 없습니다.
아, 살살 잘한다.
깔끔하네.
저는 모두 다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뒤끝 없을 거예요. 여기서 한 거는 뒤끝 없을 거예요.
그래도 해봐요. 그래도.
아, 저는 사실 예쁜 척한다고 우리 선배님께서 말씀하셨고 오 발음이 안 되는데 오 안 되나요? 오 이게 근데 악플이 제 입술 필러 맞았다.
그래, 맞아. 그런 거 있지.
코 수술해서 안 되는 거다. 양악했다. 여러분 저 자연이에요.
그렇지.
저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얼굴이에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쁜 척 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그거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쁜 건데.
예쁜 거지.
이러니까 악플을 자꾸 받아서 저는 이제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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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러분, 올해는 을사년입니다.
푸른 뱀의 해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다같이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당신뿐이다.
네.